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임인년도 이제 2개월이 남았습니다. 올 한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남은 2개월을 어떻게 마무리를 하시냐에 의해서 토끼띠 분들의 삶이 변하고 달라진다는 점과 올바른 마음가짐은 삶을 성공과 풍요로 이끌어 간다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은 토끼띠 여러분들이 11월과 12월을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하고 또한 어떠한 마음으로 마무리를 하셔야 모든 일에서 성취를 이루고 하시는 일에서 행운이 넘쳐나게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12간지 중에서 네 번째에 해당하는 동물입니다. 활발하고 톡톡 튀는 이미지가 있어서 주위 사람들로부터는 귀여움과 사랑을 많이 받는 여러분들입니다. 애교가 많아서 특유의 미소를 잃지 않고 항상 즐거워합니다. 손재주와 요령이 좋아서 인간관계 업무에서도 요령을 발휘하여 빠른 일 처리를 합니다. 또한 뛰어난 유머 감각으로 정확한 포인트를 살려서 농담으로 순식간에 주위를 웃음으로 안겨다 줍니다. 특히 집단과 함께하는 것을 선호를 하기 때문에 소그룹보다는 가급적 많은 사람이 모이는 대그룹을 좋아합니다. 단점으로는 혼자 있을 때는 심리적으로 불안감을 느끼고 남들의 어려운 부탁에 대해서도 거절을 잘 하지 못하는 것이 약점 중에서 하나이므로 하기 싫은 부탁이라면 거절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점만 주의를 하신다면 큰 어려움이 없는 후반기 2개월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7년 정묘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 편재와 편관으로 해석을 드리면 될 듯 한데요. 이는 사회적으로는 아주 변화가 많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또한 직업적으로도 번영하게 될 것이고 금전적으로 큰 이득을 만들어내는 2개월이 됩니다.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모든 운들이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될 것이고 모든 일들이 생각보다 더 크게 이루어지는 후반기가 될 것입니다. 이래야 할 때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움직여야만 합니다. 또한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30대 중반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움직이려는 여러분들을 시기와 질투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니까 늘 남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이며 남의 방향에 오르내리는 말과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꼭 신중에 신중을 다하는 11월과 12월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적으로는 안정을 찾아가게 될 것이지만 물론 가정의 화합도 중요하지만 후반기 2개월은 회사 생활과 사회활동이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가정적으로는 안정을 찾아가게 될 것이지만 만약에 미루어 두었던 일이 있다면 빨리 처리를 해야 할 것이고 사회적으로 많은 변화와 변동이 만들어질 것이니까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해오시던 노력을 행동으로 옮기게 된다면 행운이 넘쳐나는 성과를 만들어내게 될 것이라서 모두에게 칭송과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11월 달에는 지금까지 해오시던 일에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내게 되어서 이는 주변의 도움으로 기대 이상의 성과를 만들어내게 될 것이니까 지금까지 누려보지 못한 삶의 보람을 찾게 될 것이지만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은 여러분의 주장이 너무나 강하게 된다면 모든 것을 잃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12월 달에는 배우자와 사이에는 조금 서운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을 주의를 하시고 가정적으로 충실한 모습을 보여야만 합니다. 또한 부모님 위에는 효성을 다하는 자식이 되어야 할 것이며 이렇게만 하신다면 지금까지 누려보지 못한 행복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75년 을묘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 정관과 정재로 설명을 드리면 될 듯 합니다. 이는 무슨 일을 하시든지 재물운이 들어오게 되어서 무조건 돈이 만들어지는 후반기입니다. 상반기에는 조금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금은 전혀 느끼지 못할 만큼 제자리로 찾아가셨지요. 11월 달에는 재물운이 너무나 좋아서 재물에 대한 갈등이나 고민을 많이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재물운이 좋아서 생기는 고민이고 갈등입니다. 새로 만들어지는 재물을 어떻게 운영을 할까 고민을 하는 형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는 돈 문제로 변화는 많으나 금방 채워지는 후반기가 될 것입니다. 12월 달에는 사주학적인 해석 이 정이라는 것은 편안함과 안정 그리고 올바른 길을 말하는 것이라서 일할 때 가장 좋은 것은 아무런 생각 없이 은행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는 꽉 차면 반드시 비워지는 후반기라서 그러합니다. 어느 정도 찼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은행으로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이래서 과한 것은 반드시 손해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또한 주변 사람들의 말을 조심을 하시게 된다면 지금껏 누려보지 못한 행복과 번영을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2개월, 11월과 12월은 큰 어려움 없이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3년 계묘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 편재와 식신으로 해석을 드리면 될 듯 합니다. 이는 60대에 새로운 재물을 얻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갈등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는 은퇴를 하시려 하거나 퇴임 후에 새로운 일을 위해서 고민을 하셔야 할 시기가 되었지요. 하지만 지금 움직이고 활동하는 만큼 그 보답은 돈으로 돌아오는 아주 재운이 좋은 후반기 2개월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래서 적극적인 활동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11월 달에 만들어지는 새로운 일은 여러분들이 후반기 운에서 오는 것이니까 가급적 멀리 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시간과 자금이 있다면 기존에 해 오시던 일에 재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2월 때는 눈을 크게 뜨시고 주변을 살펴보신다면 생각지도 않았던 큰 행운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한 본인을 너무 비관하거나 비굴하게 낮출 필요는 없으며 항상 떳떳하게 당당하게 행동을 하셔도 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의 관계에서는 먼저 양보를 해야만 할 것이고 베푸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면 나쁜 운들을 길한 좋은 운으로 바꾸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므로 후반기 11월과 12월 달 아무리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항상 조심을 하시고 남을 의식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51년 신묘년생들은 사주학적으로는 비견과 편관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편관이라는 것은 새로운 만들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서 새로운 재물이 늘어날 것이라는 사주학적인 해석이 되다 보니까 새로운 것에 투자하려는 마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이러한 생각들은 멀리 하셔야만 합니다. 후반기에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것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최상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사주학적으로 이 비견이라는 것은 건강에 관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다 보니까 반드시 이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만 합니다. 이 점만 잘 유지를 하시고 지켜나가신다면 자식들로부터는 늘 기쁜 소식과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지금의 나이에 이 건강을 잃게 된다면 모든 것을 잃게 된다는 것이죠. 70대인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 안정과 편안함을 추구하는 2개월이 되어야 합니다. 11월 달에는 여러분들의 재산적 가치는 연세도 있으시니까 변화를 주시는 생각보다는 현상을 유지를 하려는 마음을 가져야만 할 것이고, 12월 달은 시간적 여유가 그리 많지 않으니까 그동안에 하고 싶었던 일과 취미가 있다면 시작을 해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는 취미를 말하는 것이지 새로운 돈벌이에 도전을 하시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배우자에게는 짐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삼식이 소리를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모든 것은 배우자 중심으로 움직여야만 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여러분들 곁에 가득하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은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